겨울을 벗어버리고 온 세상이 새로운 생명으로 소성하는 이 시기, 부활의 아침을 맞아 구독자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단지 죽음을 이긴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역사적 사건이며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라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단순히 개인의 내면에만 머무는 영적 체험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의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사람들이 함께 이루어가는 삶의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그 공동체는 곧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이사야 65장은 이를 강력하게 증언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약속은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는 자들, 곧 자신의 죄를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선 자들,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들은 단지 위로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함께 세워갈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들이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이 구호 안에 우리의 신앙과 비전을 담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삶을 따르는 제자로서 현실을 회피하지 않고 고난 속에서도 정의와 사랑과 회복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며 우리가 모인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갑니다. 우리 공동체는 부활의 증인으로 부름받았으며 이 땅에 슬픔과 분열과 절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단지 천국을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언합니다. 부활은 곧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며 그 부활을 따르는 인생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는 이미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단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따르며 이 땅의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냅니다.
하나님 나라, 그것은 예수님을 진실이 따르며 살아가는 이들의 삶 가운데 피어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들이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나라를 함께 살아냅시다.